어떡해!
가자!
몇 명은 이제 숙제처럼 하고
어.
한 명은 재밌어서 그냥 비방일 때도 계속 하더라.
아, 그러지 하나 하나 오는 거지 이제.
어?
그래, 그러다 이제 하나 하나 오는 거지 뭐. 어, 어 예.
그래가지고 막 어, 공수 팬들이 개인동이라면서 막 어, 비방 해주셔야 돼.
어, 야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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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니 어디 있는데? 니 왜 이렇게 멀리 감?
뻥인데.
오케이.
야, 이 미친놈이 작은 집은 하나도 안 털고 큰 집만 가네.
작은 집이 내 옆에 없었어.
있었는데? 내가 방금 봤는데.
아, 그거 작은 집 아니다.
어?
그, 그거 작은 집 아니야.
나가 뒤지셈.
감사.
기억시옷. 아, 이거 맛없네.
아씨, 가방이 없냐.
어? 여기 가방 있다.
어디?
내 있는데.
가방 없어서 내가 지금 템을 못 먹음.
나이스. 나와 임마.
아야.
어, 야, 위에 연막.
나 여기서 안 보인다.
야, 정면 바로 앞에 있는데?
난 안 보임.
아니, 연막이 아니라 그거다. 보급이다.
어디 어디? 가자 가자.
아니, 가자가 아니라 가면 죽어요, 니마. 음.
미친놈아.
이야!
나 일단 여기
이야!
뭐 있음?
어, 그로자다.
그루자는 뭐야? 그루자 뭐임? 그루자 뭐냐고?
그로자는 그로자다.
저격총 있냐?
아니?
그러면? 좋은 총이야?
야, 발소리.
어디? 어 왔다 왔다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있는데?
이게 저 언덕 위에? 어? 야, 언덕 위에 딴, 딴 애가 딴 애가 맞춘 것 같은데?
잡았네. 야, 이거 쬐게.
야, 언덕 위에 제 얼굴 빼고 매려다가 헤드 맞고 죽음. 야, 씨. <laughs>
아, 아프디. 아, 바로 앞에.
어디?
핑. 어, 야, 야, 들켰다, 위치. 아, 지금 우리 왼, 저기 왼쪽에 쏘네. 일단 집 쪽에 들어가자. 아니, 맞추지도 못하면서. 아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취소, 취소, 취소. 미안, 미안, 미안. 실수, 실수. 실수. 못 맞춘다는 거 취소요.
개웃기네.
아이, 개 아프네, 진짜.
나 집에 들어갔다?
어. 아, 근데 저 아까 쏘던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?
맞지? <laughs> 나도 그걸 지금 모르겠다.
아, 존나, 존나 갑자기 다크 템플러 만난 느낌이야.
와우. 우리 어디로 가?
어? 우리? 이 안에 들어가야지, 뭐. 어, 이 앞에. 싸, 소음기.
어디?
어, 앞에 있다! 정면! 이백십오.
이백십오가 어디야?
핑.
오케이 오케이 발견.
야, 너 그렇게 들어가면 죽는다. 하나 기절.
하나 어디 있는데 하나.
하나 모름. 킬.
와, 개잘하노. 아이 또 또 또 또 또 또 아까 걔네들인 것 같은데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어, 엎드리면 안 맞아?
몰라? 어.
아이 안 맞기는 개풀! <laughs>
아, 저기 있네. 아, 씨.
나 죽을 것 같아. 왜
연막! 어, 뭐야. 아, 아, 아.
이렇게 연막이 빨리 안 펴져?
그러게. 자기장. 우와, 나 망했다. 어떡하면 좋아, 이거.
와, 자기 집 개먼데? 되냐?
아, 미안, 미안, 잘못했어. 미안해, 솔직하지 못한 내가
와우, <laughs> 다 피한다.
수줍게 고백을 한다면
아, 저 위에 있네.
참지 못하였다. 감히 나를 쏴!
그 와중에 이렇게 된 거 고춧가루 다 뿌리고 가자. <laughs> 어, 야 저기 보인다.
어, 봤어, 봤어. 와, 자기장 존내 멋있다.
자기들 개쓸모없다.
이 대 일 대 일 대 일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나 왼쪽으로.
이렇게 된 거 한 팀 쫓아가면 뿌려빼. <laughs>
아, 나 근데 그게 없다.
뭐 기기 기기 이제 어쩔 수 없다 가자.
돌격!
어 저기 연막. 네 앞에 네 바로 앞에 연막.
그거 내가 쏜 거야.
아 연막 저거 네가 간 거야?
어. 으아!
글로 가면 죽는 거 아니?
어, 어디 있었어?
아까 옆에 있었잖아. 아까 네 바위에 있는 거 그거 그거.
아.
그래 내가 그래서 죽는 거 아니냐고 말했는데.
<laughs> 근데 벽에, 벽에 시야 가려놓고 맹구 없다 이러고 있네, 나. 거의 그냥 지능이 조류인데.
아 내 눈에만 보이면 숨은 거지.
<laughs>
<laughs> 어.
와, 진짜 조류, 조류 무빙 미쳤다, 진짜. 어? 짹짹이 무빙, 짹짹이 무빙.
옆에 옆에 싹 뚫어놓고 "나 없다." 그리고.
<laughs> 짹짹이 무빙 지렸거이.